안녕하십니까. NJK교육 키프수학 노정경입니다. 십팔 단계 이백십이 호는 곱하기 구, 구십구, 구백구십구의 곱셈에 대한 내용입니다. 즉, 인도 베다 수학으로 답을 바로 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요. 앞에서 이백삼 호에서 일의 자리가 구, 팔, 칠로 끝나는 곱셈에 대해서 배웠었습니다. 예를 들어 구십구 곱하기 육십삼은 육십삼을 구십구 번 더한다는 뜻이죠. 그럼 육십삼을 구십구 번 더할 바에야 백 번 더하고 한 번 빼는 것이 더 낫다고 배웠었죠. 즉 육십삼을 백 번 더하면 육삼공공 빼기 육십삼을 한 번 뺍니다. 따라서 답은 육, 이, 삼, 칠로 바로 나오는 거죠. 그럼 여기에 숨어있는 규칙을 찾아서 바로 답을 적을 수 있도록 한 것이 인도 베다 수학입니다. 자, 위의 것을 다시 한번 보면 영영에서 육십삼을 뺄 수 없으므로 백의 자리에서 빌려와야 되기 때문에 백의 자리 숫자가 일 작아졌습니다. 그럼 베다 수학에서는 이것을 바로 적는 겁니다. 즉 구십구와 곱해지는 수가 일 작게 바로 적고 그 뒤에는 구십구에서 육십이를 빼면 됩니다. 즉 구 빼기 육은 삼, 구 빼기 이는 칠. 따라서 답이 육, 이, 삼, 칠로 바로 나오는 거죠. 이것이 인도 베다 수학 방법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구십구 곱하기 사십오. 자, 일 작게 바로 적고 구십구에서 사십사를 빼면 구 빼기 사는 오, 구 빼기 사는 오, 사천사백오십오. 다시 한번 구백구십구 곱하기 사십오는 일 작게 바로 적고 구백구십구에서 사십사를 빼야 되겠죠? 따라서 구, 오, 오. 답은 사사구오오가 됩니다. 이해되십니까? 자, 몇 번 더 연습을 해볼까요? 구, 구, 구 곱하기 백팔. 자, 백팔, 일 작게 적고 구, 구, 구에서 백칠을 빼야 되죠? 따라서 팔, 구, 이가 답이 되는 거죠. 다시 한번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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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 곱하기 삼십구를 해볼까요? 자, 그럼 삼십구, 일 작게 바로 적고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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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에서 삼십팔을 뺍니다. 그럼 구, 구, 육, 일이 답이 되는 거죠. 다시 구구구구 곱하기 구구구구를 해볼까요? 그럼 구구구구 일 작게 구구구팔 바로 적고 구구구구에서 빼주면 영영영일이 답이 되는 거죠. 이해되십니까? 자, 지금은 구구구로 되어 있는 수와 자릿수가 같거나 자릿수가 작은 것을 곱셈을 했었는데요. 이제는 구보다 자릿수가 큰 것에 대한 곱셈을 해보겠습니다. 한 가지 작업이 더 들어가야 되는데요. 자, 무슨 뜻이냐면 먼저 삼백구십이가 일 작아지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자릿수가 넘어간 삼을 빼줘야 됩니다. 그럼 삼, 팔, 팔이 되고요. 자, 그 뒤에 구, 구에서 구, 일을 빼는 것은 똑같습니다. 영, 팔이 답이 되는 거죠. 이해되십니까? 다시 한번 구, 구 곱하기 삼, 구, 칠. 자, 삼, 구, 칠, 일 작게 삼, 구, 육까지는 똑같고 자릿수를 벗어난 삼을 빼주면 삼, 구, 삼. 그 뒤에는 앞에 했던 방법과 똑같이 구십구에서 구십육을 빼면 영, 삼이 되는 거죠. 이해되십니까? 자, 다시 한번 구, 구 곱하기 사, 삼, 육, 칠. 자, 일 작게 사, 삼, 육, 육까지 똑같고 자릿수를 벗어난 사십삼을 빼줘야 됩니다. 그럼 사, 삼, 이, 삼 뒤에는 구십구에서 육십육을 빼면 삼, 삼이 답이 되는 거죠. 자, 마지막으로 구백구십구 곱하기 오칠공팔. 자, 오칠공팔 일 작게 오칠공칠에 자릿수를 벗어난 오를 빼줍니다. 그럼 오칠영이. 그 다음은 구구구에서 칠공칠을 빼는 것입니다. 이, 구, 이가 답이 되는 거죠. 이해되십니까? 자, 몇 번 동영상을 듣고 연습을 하시면 충분히 이해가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